자, 34번 지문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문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먼저 관념 속에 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구체화 실현된다 라는 내용이고, 자, 그리고 여기 문장 삽입 부분에 뭔가가 들어가야 돼요. 뭐뭐처럼 앞에서 비유했던 것처럼 인간의 미래도 그렇다. 먼저 마음속에 있고 그 다음에 실현하고 구체화해야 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everything in the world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was finished. 마무리됩니다. 어디에서? In the mind of its creator. 그걸 만든 사람의 mind, 관념, 머리, 정신에서 before 그게 시작되기 전에. 자, 지금 밑줄 친 it was started랑 같은 거 한번 찾아볼게요. 시작되기 전에 시작하다. 시작되기 전에 우리 마음속에 먼저 있었다. 자, the house we live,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운전하는 차, 그리고 우리의 옷, 이 모든 것들이 began with an idea로 시작됐다. 그쵸? 자, each idea, 이 모든 아이디어들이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studied, 구체화됐죠. Refined, 공부되고 연구되고 그 다음에 refined, 정제화되고 완성됩니다. Before the first nail was driven or first piece of cloth was cut. 자, 첫 번째 네일 말 그대로 못입니다. Was driven, 박히기 수동이죠. 박히거나 처음에 cloth, 옷이지요. 옷을 만들기 전에 쓰는 첫 번째 천이 잘려지기 전에. 자, 그러면 이게 뭔가 시작했던 내용이니까 it was started랑 the first nail was driven or the first piece of cloth was cut. 되기 전에. 자, long before the idea was turned into a physical reality. 뭐 하기 전에 이 아이디어가 a physical reality, 구체화, 맞죠? 실질적인 현실이 현실로 바뀌기 전에 the mind, 뭐가? 우리 마인드, 정신이 had clearly pictured, had pp입니다. 시제 잘 보세요. 이미 먼저 일어난 시제잖아요. Had pictured, 그것을 예상했습니다. Imagined랑 같아요. The finished product, finished, 이미 마지막 완료된 제품을 이미 머릿속에 clearly 명백하게 가지고 있었다. 마인드에 이미 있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인간 비유로 넘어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뭐 likewise Likewise, similarly 가 들어가면 좋겠죠. 비슷하게도 인간, human being designs, 인간도 설계합니다. 그녀와 그녀의 미래를 through much the same product, 똑같은 방법으로. We begin with an idea로 시작하죠. About how the future will be. 의문사, 간접 의문문, 주어 동사, 어순 잘 보시고요. 어떻게 미래가 될지에 대해서 우리도 똑같이 한다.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을 먼저 한다. Over a period of time. 그리고 시간이 점차 지날수록 we refine, 그것을 구체화, 정제화하고 완벽화합니다. 그 시각을. 그리고 before long, soon, 곧 머지않아 우리 our every thought, 우리의 모든 생각, 결정, 활동들이 are all working in harmony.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조화롭게 이루어집니다. To bring into exist. 요거는 외워놓으세요. Bring into existence는 뭐뭐를 생겨나게 하다. 뭐를 생겨나게 하는데 what we have mentally concluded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mentally 정신적으로 concluded 이미 결정을 내렸죠. 목적어가 없죠. 예, 목관대고 선행사 없으니까 선행사를 포함한 관대. 그리고 that은 당연히 안 되고요. 그래서 우리 머리에서 이미 완성한 것. 이건 네모 쳤던 것들이 우리 머릿속에서 미리 시작했던 거, 완료됐던 것들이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구체화하고 완벽화하는 것들. 자, 주제로 가서 우리의 미래. 먼저 뭘 해야 되는 거? 그죠? Thought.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next는 그 다음 거를 추구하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했던 처음에 뭐가 시작되기 전에 시작된 거 요거 못을 박고 첫 천을 자르는 거 또 하나 더 있죠? 뭐예요? 그 아이디어가 실체화 되는 것이죠. The idea was turned into a physical reality.